어, 작가님이 토론 주제로 오늘 준비하신 게 그 영적 지성을 채워야 된다는 얘기였던 것 같은데, 맞죠?
아, 영적 지성. 아, 좋은, 내가 지금 만든 제목은 아니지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뭐냐면 이제 영- 뭐 종교에서도 그렇고, 이제 그 영, 일부 영성인도 그렇고, 아니, 어떤 그 우리가 신- 신적인 그런 자기의 그, 그 근본적인 거를 탐구하고 추구하는데, 그런 데 있어서 우리가 이제 그 모든 사람이 다 그냥 그런 거기를 신통, 신과 통하는 그런 거가 아무나 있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다 뭐 모든 뭐가 다 되는 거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뭐 전쟁을 알고 뭘 뭐 귀신을 보고 그런다고 해서 이 세상 살아가는 게 그런 목적이 됐냐 뭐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 저기 그 중요한 건 이제 지상에 있는 존재 상태에서 자기의 어떤 그 지식 그걸 쌓아서 어떤 물질계에서 그 어떤 물질계의 그 어떤 저항 마찰 이걸과 견뎌내가는 자기의 어떤 지적인 그런 그걸 성장해 나가는 것, 그걸 키우는 거가 중요하거든요. 영적 지상에서 지식을 통해서.
아, 작가님께서는 영적으로 얘기하셨는데, 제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에서 어떤 여, 여, 여자 강사분이라 해나 얘기하시기를 지성을 채워야지 그 뭐지? 자신감이 생기고 흔들리지 않는 뭔가가 생긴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거 있었어요. 근데 작가님은 그거를 영성적으로 얘기하시.
아, 아, 그 말은 딱 또, 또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리는 다 있어요. 그런 것이, 어? 다 이제 계시가 <laughs> 돼가지고 표현이 각기 다르고 그런 건데, 그것을 이제 설명을 하는 거지, 내는 이제. 그러니까, 그, 그 우리가 물통, 옛날에도 뭐 빈수레가 요란하다, 물통이 반참, 반 차면은 출렁거리고, 예? 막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가득 차고, 물론 또 뚜껑을 덮든지 해야 되겠지만, 막 예, 가득 차면은 이제 안정되잖아요. 아예 비었다면 또 모르겠지만 이제 예, 그런 것처럼 인간은 이게 배워야 할 그런 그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유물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어, 속칭 머리가 좋고 그리고 뭐 두뇌 용량이 크다 작다 뭐 그런 말이 또 우리 농담 하잖아요. 그래서 두뇌 용량이 있는데 그거를 제대로 채우지 못하고 있으면은 그 출렁출렁거리는 불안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가령 그러니까 오히려 그 평준화 상태에서 모든 사람한테 똑같은 교육 수준의 교육만 시킨다. 그러면은 이제 더 많이 교육을 받아야 할 사람들, 예? 뭐 두뇌 용량이 크고 머리가 좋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이 공부해야 되는데 그걸 더, 덜한 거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럼 그 사람들이 오히려 더 불안하고 정서 불안이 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실제로 정신 뭐 어떤 그런 문제 생기는 사람 오히려 더 섬세한 <laughs> 그런 사람들이 생기는 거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것식으로 사람은 자기의 그릇 크기, 두뇌 용량 그런 만큼 배워야 하는 고 공부해야 되는데 그걸 채우지 못하면은 그게 불안해지는 거죠. 근데 이거를 영성적으로 설명한 것이 사실 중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그 아까 뭐 머리가 좋고 나쁘고 이건 사실 우리가 영적으로 아는 것은 아무 그게 올바른 표현이 아니라는 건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자신의 그 영적인 경력이 자기한테 다 들어와 있는, 있다 이거. 근데 이, 이거는 어, 어떤 뭐 천상에서 학습을 <laughs> 많이 했던 전생에서 이제 수련이 많았던 간에 어떤 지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쌓여진 세상의 여러 지식, 그게 꼭 좋은 지식뿐만 아니라 뭐 삶의 경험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많은 그런 어떤 남한테 죽임을 당하고 남을 죽이고 그런 경험도 있을 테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엄청나게 쌓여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속칭 더 그 영적으로 더 진보된 사람은 그게 더 많을 거 아니에요, 사람보다. 다른 어떤 그런 것을 덜한 사람보다. 어, 그러면 그런 것이, 근데 우리가 그 전생이나 그런 지식 그걸 구체적으로 알지 않잖아요. 어떤 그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라네, 솥뚜껑 보고 놀랐을 뿐이지 자라를 봤던 기억은 잘 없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구체적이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뭐 어, 최면을 해서 자라를 본 기억을 살리면은 그게 치유가 된다고 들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엄청난 우리는 지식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근데 이거를 이 속세에서, 지상에서 자신의 어떤 세상 원리와 세상 역사, 세상 모든 그런 것들, 지식들로 다 연관이 있는 걸 자기의 잠재적인 그 영적인 지식, 그 구체적이지 않은 자신의 잠재심 속에 파, 파헤쳐진 많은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구체,
공부를 통해서 다시 기억해내는 거예요.
어, 그렇지. 이게 구체적으로 맺히는 건 물론 안 된다 하더라도 자기의 그 자기가 세계사 역사 이런 게서 아, 인류세에는 이런 이런 역사가 있었고 이런 어, 철학이 있었고 그런 과거사들이 있었구나 이런 걸 많이 알게 되면은 자신의 그런 이제 수많은 그런 과거의 그런 것 트라우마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자신을 불안하게 하는 여러 구체적이지 않은 여러 지식들, 응? 그런 것들이 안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그것을 맞춰서 자신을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또 쉽게 말하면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내가 뭔가 나의 그런 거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의도를 갖고 집중을 하면은 그런 정보들이 또 이렇게 계속 정보라든가 그런 것들이 주어지잖아요, 자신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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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보를 와 연결됐을 때 그걸 또 해석하는 건 또 개인의 어떤 능력에 달려 있는 거겠지만,
음. 지금 우리나라 상태가 그런데 이제 그 꼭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용량이 크고 영성적으로 이제 깊은 그런 사람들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일반 사람에게도 우리나라 교육 그 자체가 우리 제대로 된 우리나라 언어 자체도 제대로 교육을 안 시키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 책을 읽고 뭘 하곤 하지만은 단어들을 제대로 의미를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남들이 이렇게 부르니까 그렇게 그런 줄 알고 그렇게 쓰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식들이 불확실해 전부 다.
음,
예. 그런데 사람들이 왜 그런지를 생각을 못하면서 자기 불확실한 지식으로 계속 살아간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다 결국 그 일반인들도 보통 사람들도 보통 사람 정도 수준의 그런 지능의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가장 최하 지능에 맞는 교육을 지금 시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유는 사실은 사회에서 원래 뭔가 바로 성과를
음,
내거나 아니면 돈을 벌기 위해서 뭔가 그런 학문적으로 지식적으로 깊이 파는 사람들이 적기 때문이 아닐까요? 거의 자기가 뭐 강사가 되겠다가 작가가 되겠다가 전문가가 되겠다 이런 전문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공부를 하겠지만은 그 외에 뭐 그냥 단순 노동이라든가 이런 사무직이라든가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사실 그 공부에 많은 투자를 할 여유가 부족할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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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내 다른 글에도 많이 얘기했는데 지금 현행 우리 어, 문자 언어 이런 상태가 각 분야에 자리 잡은 전문인들은 아주 좋아, 오히려 더 좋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난 교수직으로 딱 갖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외국에서 유학 갔다 온 철학 교수가 독일어 이제 원서를 공부해가지고 다 그냥 난 칸트 헤겔 다 공부해서 안다. 근데 그걸 번역해서 가르친다는데 한글 전용으로 가르치니까 두리뭉실 의미가 뭐가 뭔지 모를 수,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렇지. 아는 거랑 또 전달하는 건 다르잖아요.
응. 전달이 되, 전달이 안 되지. 근데 교수들은 그냥 학생들이 왜 그런지 아- 알려주지 않고 어, 니들이 무식해서 몰라서 그렇다. 그러니까 한글로 계속 공부해봐야 그러니까 그, 그 말이 그 말이고 그래서 헷갈려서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그 예전에 안희정 씨가 그 당한 위력에 의한 성폭행 이걸 사람들 물어보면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야. 그러니까 어, 위력? 위계 질서에 의한 성폭행인가? 뭐 거의 아니면 위증에 의한 성폭행? 근데 그 권위 그 위자 또 다른 거란 말이야. 뒤에까지 다 달라. 그러니까. 근데 일반 사람들은 몰라요. 근데 법조인들은 알지.
음. 아니, 아이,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다른지?
<laughs> 이거 그러니까 아, 위계 질서는 자리 위자 해가지고 어?
네.
높은 사람 낮은 사람 그거고, 어? 위증에 의한 거는 거짓 위자 해가지고 그래서 그 사, 사, 위증한 거고, 그 그리고 위력에 의한 성폭행은 권위할 때 위, 그러니까 뭔가 이제 진짜 힘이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도 이렇게 어떤 큰 위, 위압감 뭐 이렇게 그걸 해주는, 그러니까 물리적인 성폭행이 아니래도 높은 사람으로서의 어떤 거절할 수 없는 걸 해가지고 뭐 그 사람이 어쨌든 도지사 비서 말고는 먹고 살 거리가 <laughs> 없어가지고 그랬는지 모르지만, 어?
아, 네. 상황적인 뭐,
그 어쨌든 도지사가 하려니까 했다, 그런 걸 성폭행을 한 거란 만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근데 사람들은 이걸 다 모른단 말이야. 법조인들은 알아. 어?
법조인들은 한자 공부를 좀 하, 하지, 하겠죠?
아, 아, 꼭 하, 하, 물론 물론 법조계가 법학이 우리나라 거의 유일하게 한국말로, 예? 아직도 공부를 하고 있다고는 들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이 제대로 공부를 해가지고, 예, 지금 우리나라 지도층 보면 전부 법조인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오히려 상대적으로 나아요. 왜냐하면 제대로 국어를 배웠거든. 다른 전공자들은 대학을 나와도 영어 전공만 책만 봤지 뭐 이렇게 제대로 된 지성 못 갖췄어요. 뭐.
법, 법조문은, 그 법은 그 이해를 잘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 문장에.
음. 그리고 참 더 웃기는 게 이제 법조인, 응? 근데 요새는 법조인들도 물론 일반인들한테는 지들끼리 공부할 때만 조금 쓰고 한글로만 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인은 하나도 모르지. 근데 그 다른 전공자들도 되게 그러는데, 어, 근데 설사 잘 안 쓰기도 해요. 전공자들끼리도. 그런데 지들끼리는 항상 쓰니까 대충 써도 안단 말이에요. 내가 최근에 들은 얘기가 뭐 치과 그런 사람들에서 무슨 어, 용어들이 있어요. 일본에서 무슨 어, 인상 보철 뭐 인상 뭐 여러 가지 그- 그런 용어들을 쓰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근데 내가 아는 어른이 그걸 가지고 그게 한자가 뭐냐니까 치과에서도 모르는데, 근데 모르면서도 써. 자기들은 알아. 그런데 그게 뭐 하는 건지는 알지. 실제로 하니까. 근데 실제로 하지 그 어휘 의미를 모르면서 실제로 할 줄만 아는 그건 조금 나도 위험한데, 아무리 기술적으로 배웠다 하더라도 이게 그 개념이 안 박혀 있어 가지고 어떤 나중에 위험이 생길지도 몰라. 근데 여하튼 다른 여러 전공 분야들도 지들 안에서는 한자를 쓰면서 구분을 하든가 혹은 안 쓰더라도 지들끼리는 다 알아. 항상 쓰는 말이니까 비슷한 말, 돼지 사육업자도 자돈, 웅돈, 뭐, 묘돈, 뭐, 응? 폐돈, 뭐 생돈, 뭐 이렇게 막 그, 그 한자가 간략하잖아.
아, <laughs>
그렇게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텔레비 보니까. 근데 우리들은 잘 모르지만 자기들은 다 그렇게 쓰지.
음,
자기들은 한자 뭐 쓰겠어요? 그냥 <laughs> 쓰지. 그러니까 어느 특정 전공자들 내에서는 이게 자기들이 성을 구축하긴 좋아요. 왜냐하면 비전문가들은 자, 자기들의 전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자기들이 더 좋지.
음,
이제 아까 위력에 의한 성폭행 그런 사소한 것도 법조인의 자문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법조인 시장이 넓어지잖아요. 의사 조울증하고 조현병하고 조자 다른 건데도 사람들은 비슷한 걸로 알잖아요.
음.
그런 거 한자 보면 금방 아는데도 일반인들은 그것부터도 의사한테 상담해야 된다면, 그러니까 폭이 넓지 더. 심지어 그러니까 그 한문 <laughs> 전공자들도 그러니까 국민들이 모르니까 그래도 알 사람은 아니까 필요한 사람 필요하니까 기초적인 것만 가르쳐도 먹고 산다면 한문이나 중국어 강사하는 사람들 국민들이 모르면 그러니까 어느 전공인자들은 이 상태가 되게 좋아요, 전부. 그러니까 근데 적극적으로 자기가 공부하겠다고 맘먹은 사람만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부를 안 한단 말이에요. 중요한 문제가 바로 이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게 일본이나 중국이나 그런 데 같으면 자기가 공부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도 수동적으로 공부를 하게 돼가지고 이제 어떤 최소한의 지식, 문화인으로서의 지식 이런 것이 없어지지 않게 하는데, 한국은 자기가 공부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그냥 머릿속 텅 비는 채로 살아가요.
그렇죠. 아니, 또 재밌는, 우리나라 특히 이제 문화가 많이 발달해서 재밌는 것들이 많잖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그런데 다 정신을 뺏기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건 분명히 지금 물적으로 결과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인터넷 같은 데 보면 나이 먹었다고 하면 오히려 더 경멸 대상이 되잖아. 맨날 술 닦고 그, 그, 그 조롱만 하고.
그런 이미지가.
어, 실제로 근데 나이 먹을수록 <laughs> 더 수준이 낮아지는 경우가 많이 <laughs> 있고, 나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교양 없이 생, 행동하는 거 버스 공공장소에서 그런 것이 더 많단 말이에요. 예? 중국이나 그런 데는 오히려 노인일수록 점점 아주 그런 품격 있어 보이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예?
음,
한국, 한국은 이제 그런, 그런 상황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 국민 일반 그런 사람들이 나이 먹어서 그렇게 수준 낮아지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 본래 못났냐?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다, 다 보통 수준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사회생활 하는 사람. 근데 그 수준에도 안 되는 지식. 옛날에 학교에서는 배웠을지 몰라도 사회교육이 그 뒤로 통 없단 말이에요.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하고 그냥 뭐 우리 동네 지명이라든지 뭐 그냥 이런 것들을 다 그냥 그 요새 뭐 영어를 더 잘 알기 때문에 영어로는 identify라고 하지, 분별하는 거. 이것만 하면 전부로 생각해. 그러니까 뭐가 뭐라 구분만 하면 다 되는 거. 근데 어떤 이름에는 이제 여기가 가령 어, 신림동, 봉천동 있으면은 신림동은 여기고 봉천동 여기다 구분 가잖아요, 한글로도. 그런데 우리가 인간다운 삶을 하려면은 이제 이 신림동과 봉천동의 의미를 알아가지고 아, 각 이래서 저 지역 구- 구분이 생기는구나 이런 거를 이제 항상 생각하는 거하고는 우리 삶의 그 그 영적 밀도가 다르죠. 그러니까 신림동하고 봉천동 이렇게 identify 구분하는 게 아니라 필하고 그냥 완전히 그 accept 해야 돼. 그 신림 새로운 숲을 해서 어떻게 응? 어, 여기서 만들어진 곳이다. 그런 그건 나도 잘 모르지만 봉천동은 특히 잘 알잖아요. 하늘을 섬기는 거, 응, 받드는 거.
하늘 받던데.
그리고 이런 것들을 아, 알아, 아는 거하고, 그러니까 사회교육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 제도권에, 제도권에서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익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쉽사리 바꿀 수가 없어. 지금 이게 아주 묘한 게 이제 각 분야에서 그냥 그 웬만한 이상의 지위를 갖춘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는 현행이 유리해요, 굉장히. 교수들, 학- 어떤 이제 무슨 뭐 전문가들 이런 사람들, 변호사, 의사 이런 사람들은 국민 일반이 자기네 전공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 전문 용어를 알 수가 없는 상황. 이거 자기들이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고 그 사람들한테 개개인한테 그냥 얘들을 이렇게 그러지 말자고 그렇게 본들 소용이 없지. 그 사람들은 아 우리만 알면 됐지 뭐 하고 한글로 이제 바깥으로 다 얘기하고, 정치인들도 몰라 다른 어떤 이제 이유가 있어서 전부 그, 그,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어, 결국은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회 자체를 바꾸지 못하는 우리가 알고 인연이 닿는 사람들끼라도 정신 차려서 <laughs> 제대로 된 이제 학습을 하고 제대로 된 삶을 뭐 그 영적 향상의 삶을 살도록 해야죠. 그러니까
혹시 작가님은 그러면은 그 영성적 지성에 있어서 자신감이 어느 정도 무르익고 있으신 상태예요?
오히려 없죠. 그러니까 오히려 음, 저, 내가 구, 어, 아, 아니 내가 내가, 내가 오늘 카톡에서 여기서 실명 거명을 아, 이, 야, 등성님하고 잠깐 아, 뭐야 몇 달 만에 예?
아니, 그 작가님 같은 경우 엄청 그래도 다 해박하신 편이잖아요. 영성에 있어서. 대화했어요? 카톡으로? 통화를 했어요? 뭐 했어요?
통화 아니야 카톡만.
아,
그런데 그, 저기 내가 그걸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한테 왜냐하면 영의식이라는 단어는 그분한테서 힌트를 얻었기 때문에 그 헤겔 정신현상학에서 그 저기 어, 예수님이 찾 왔다 간 뒤로 인간은 영의식을 하게 됐다.
뭘 보여줘요? 네.
이게 오히려 기존의 번역들보다 훨씬 더 좋은 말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도 이제 그 아까 그 강의를 보내줬단 말이에요. 보내드렸어요. 근데 그 분이 하는 말이 아, 다른 사람 얘기 하지 말고 자기 얘기, 자기 글을 쓰고 자기 정체를 찾으라면 좋다.
음, 뉴쌤은 그, 집- 그 자기 자신의 초점이 있으니까.
자기 자신을 찾으라 맨날 그 양반 맨날 하는 얘기란 말이야.
음,
그래서 내가 뭐라고 대답했냐면은 아 그건 천상천하 유아독존하라는 얘기인데 그 뭐 등성님은 저 그, 그 부처님 레벨이 돼서 그런지 모르지만 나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laughs> 계속해서 나, 나보다 현명한 사람.
아직도 해야 돼요? 충분하잖아, 사실.
근데 아니 근데 이거를 오히려 그래 그
이제는 조금 정말 자기, 작가님 자신에 대해 성찰하는 시간이 좀.
오히려 거꾸로 되지. 내가 조금 미성숙한 상태에서 작가 그야말로 소설을 해가지고 창작을 해서 글을 써서 남들한테 그것도 일종의 어떤 순, 좀 격이 낮다 뿐이지 소설을 써서 남들이 이렇게 하는 것도 가르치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그런 행동을 했단 말이야. 내가 완전히 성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오히려 자기 성숙을 해서 더 오히려 지금 더 해야 된다는 느낌을 갖는 거죠. 그리고 이, 이런 거 전반적으로는 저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어, 정규 교육 이제 그건 뭐 남들이 받을 만치 받았다 하더라도 아까 누차 얘기한 우리의 이제 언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상태의 그 공교육에서 이제 어떤 완전한 교육을 시키지 않으니까 그 내가 이제 어떤 그걸 보충할 수 있는 집안 어른들이 그걸 뭐 <laughs> 이끌어주는 그런 집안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젊을 때 이게 우리 이야기 초기에 말했듯이 그 남들한테서 뭐 용량은 <laughs> 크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그걸 채울 만한 지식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냥 정서불안 결국은. 그래서 이십 대 젊을 때 오히려 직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럴 때 능력은 있어도 좀 불안해 보인다. 이런 얘기로 오히려 출세의 지상이 <laughs> 있었고 그런 거지.
음, 근데 아직도 근데 그런 불안이 있으신 거예요?
지금은 많이 없죠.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그건 스스로 깨달은 것은 오히려 사십 대 나중에 이제 가까워서 이제 퇴계이황이라든지 그런 걸 읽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아, 이 한국인을 태어나서 당연히 이걸 공부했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성리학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아, 뭐 아주 일반 민족인이라면 몰라도 지식 계층에 자기가 들어가려고 한다면은 한국인이라면 당연히 이런 걸 배웠어야 되는 건데 안 배운 것 때문에 이렇게 여태까지 방황했구나 그런 걸 깨닫게 되더라고.
음, 아, 근데 좀 고등학교 때나 뭐 중학교 때 뭐, 아, 특 고등학교 때 뭐 이제 윤리라든가 그 한국 동양 철학 이런 거 안 배우셨었어요?
음. 안 배우지. 이과면은 또 이, 삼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어, 소홀히 뭐, 음, 음, 보니까 난 이 학년 때 참 문과를 하다가 그렇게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삼 학년 이, 이과를 한다면 이제 그걸 덜 한다는 인식이 박혀 있어가지고 음,
이과였어요? 아, 음.
작가님도 아직 영성적으로 뭔가 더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을 갖고 계셨군요.
아, 그러니까 그 계속 채워야 되는 거죠.
더 채워야 될 게 있다고 계속 갈급증이, 갈증이 있으신 거예요?
그리고 예, 그리고 사실 또 현상 유지를 위해서도 <laughs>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또 사람은. 음,
그러면 작가님 혹시 자기 성찰은 그동안 조금 하신 편이 아니라 나, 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글쎄 어떤 측면에서 하는가.
남들이 해준 얘기도 있고 사회생활 하다 보면 알게 되잖아. 그래도 나에 대해서 남들이 나 이렇게 보는구나도 알고 그걸 토대로 사실 나 자신이 가장 잘 아는 건 나일 수밖에 없잖아요.
예,
이십사 시간 항상 나와 자, 함께 하니까 뭔가 자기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성찰하는 능력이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근데 자기가 뭐냐 이거 얘기는 막연한데 어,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이제 소명이 무엇인가 그런 것을 봐야죠. 그러니까 소명 부를 숫자 이제 자기 하나님 자기를 부를 때.
어, 소명
근데 우리가 저기 삼일신고라든지 그것도 좀 봤었지 않았나? 그 우리 대종교 그런 데서 얘기하던데 그 사자 사자 성을 하기보다도 교훈이지 성통공완 공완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은 성리학 할 때 성, 예? 성, 성 분석할 때 성, 통, 통하다.
분성할 때서
그리고 공, 이룰다 공자, 공이 공, 크다, 완성하다.
완, 완성.
그러니까 어, 성통이란 게 자기 성, 태어나기 전의 자기 성, 예? 그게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에는 우주 전체가 이제 다 있으면은 우주 전체가 다 똑같으면 우주 전체가 또 없는 거나 마찬가지. 근데 성으로 분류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성 무슨 성, 성 성의 본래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성리학, 그러니까 물리학이란보다도 먼저 생긴 말이죠. 그러니까 물질과 물질 간의 서로 교류와 다스림이 이제 그거를 학문하는 건데 물리학은 그보다 성 이제 그 우주의 물질 이전의 그런 이제 존재들, 존재들 여러 다른 거 개성, 성 그런 것들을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을 통한다는 거는 지상에 태어나 가지고 그걸 통한 성 통한. 그러니까 그 지행 합일 아 그건가 아자 신화일체인가 어쨌든 자기의 영의 혼의식과 영의식을 일치하는 그 자기의 어떤 존재가 이 표면의식이 자기의 영적인 자기의 그 하나 그 생각과 예, 그거와 통하는 거 자기의 어, 태어나기 위한 소명 그거와 똑같이 이게 통하게 한다 그런 거잖아요.
밝디 밝은 빛, 빛을 되찾는다 뭐 그런 거죠.
성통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하면서 공을 완 해야 할 일을 완성한다.
그것도 참 해석이 조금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음, 성통공완.
그, 그 네 글자에도.
아, 그렇지. 다르게 보는 사람도 있지만, 내가는 보기에 내가 보기엔 명백, 명백해.
그것도 부, 그걸 또 남녀 간 부부 간의 사랑과 연결시켜서 해석하신 분도 있었어요.
그 성통공완. 아, 그건, 그건 이제 근래와 들어가, 현대에 들어가지고 성이라는 걸 갖다가 이제 남성, 여성을 그, 그 성으로 생각해가지고 해석한 건데, 그것도 성, 통할 통자 하면 또 <laughs> 그렇게 또 막 우스개로 될 수가 있는데, 그건 아주 그냥 그야말로 그냥 피- 피상적으로 배웠으니까 한자를.
아, 다 언제 한번 책 갖고 와 볼게요, 그거.
어, 어떤 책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뭐지? 그것도 삼일신고 고, 가르, 공부하고 가르쳐 주시는 분 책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저희 이제 잠깐 쉬는 시간 가져도 돼요?
음, 그렇죠, 이제.